내가 잦은 두통이 있다, 소화가 안 된다, 항상 피곤하다, 또는 밥 먹고 자주 졸린다, 이런 모든 것들은 지방간이 일어날 때 있을 수 있는 증상입니다. 이 지방간은 생각보다 상당히 심각한 질병입니다. 이 지방간이 있다는 것은 벌써 간에 염증이 만들어졌고 염증이 시작됐다는 것을 뜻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병재 박사입니다. 지방간, 요즘에는 점점 지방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이 지방간은 독소가 지방의 형태로 간에 낀 거를 지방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지방간이 있을 때 일어나는 증상은 첫 번째, 몸이 피곤합니다. 우리 간에 독이 꼈다는 것은 간의 기능이 약화가 됐다는 것을 뜻합니다. 간의 기능 중에는 신진대사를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신진대사가 일어나지 않으면은 몸은 항상 피곤하고 또 계속해서 졸리거나 에너지가 부족한 현상을 겪게 되는데, 내가 지방간이 있으면 똑같은 현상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피곤하고 아침에 일어날 때는 그나마 어느 정도 체력이 있는 것 같은데 몇 시간 가지 못해서 그냥 체력이 방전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화대사, 즉 간에서 하는 신진대사 중에 하나가 이 소화대사가 있는데, 간의 기능이 떨어지면 소화대사가 저하하게 되고, 이 소화대사가 저하하게 되면은 식곤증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밥만 먹으면은, 원래는 우리가 밥을 먹으면은 에너지가 들어와서 에너지가 넘쳐야 되는데 밥을 먹으면 자꾸 졸려요. 이게 바로 지방간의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지방간의 증상은 방귀가 자주 나온다는 겁니다. 이 간은 소화대사를 책임지고 있는 소화기인데, 자꾸만 지방이 간에 껴서 간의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소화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소화가 안 될 때 일어나는 대표적인 증상은 바로 음식이 소화 불량으로 인해서 썩으면서 가스를 발생하고 그 가스가 밖으로 배출되는 방귀입니다. 그래서 내가 요즘에 방귀가 많이 늘었다, 그리고 소화가 좀 안 되는 느낌이 든다, 지방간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또 다른 지방간의 증상은 자꾸만 머리가 띵하고 두통이 자주 나는 겁니다. 간이 해독을 잘 하지 못해서 독소가 계속해서 몸으로 공급해진다면은 그 독소가 뇌로 올라가서 내 혈관에 작용을 하게 되고 혈관성 통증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잦은 두통입니다. 내가 잦은 두통이 있다, 소화가 안 된다, 항상 피곤하다, 또는 밥 먹고 자주 졸린다, 이런 모든 것들은 지방간이 일어날 때 있을 수 있는 증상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이제 복부가 점점 나오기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이런 모든 증상들이 지방간이 있음을 어느 정도 알려주는 증상들입니다. 이 지방간은 간에 지방이 낀 거를 지방간이라 그러는데, 이 지방간은 생각보다 상당히 심각한 질병입니다. 이 지방간이 있다는 것은 벌써 간에 염증이 만들어졌고 염증이 시작됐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간이 자꾸만 염증이 일어나면 섬유하게 되고 간세포가 점점 죽으면서 딱딱하게 굳어 나가게 됩니다. 바로 간경화입니다. 지방간은 충분히 간염을 일으키고 또 간경화까지 갈 수 있는 아주 심각한 질병입니다. 전에는 우리 의료계에서 이 지방간에 대해서 환자들에게 많은 인식을 심어주지 않았어요. 얼마나 이게 심각한 질병인지. 그래서 많은 환자들이 지방간이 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지방이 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방치해 뒀다가 지금은 많은 환자들이 간경화를 경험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간암까지 경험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방간이 있다 그러면 이걸 방치해서는 안 되고 이 질병이 얼마나 심각한 질병인지 알고 이 질병을 해결해 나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지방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식생활 개선과 생활 개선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방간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식생활 개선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먹는 것이 내 인체 안에 있는 지방이 낀 이 독을 해결하고 또 간을 다시 건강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방간이 있다 그러면은 첫 번째, 내가 왜 이 지방간이 생겼을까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지방간이 생기는 경로는 바로 우리의 음식입니다. 우리가 삶은 섬유질을 많이 먹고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튀김을 먹고 또 후라이팬에 볶은 음식을 많이 먹고 이러한 가공식품을 많이 먹고 하게 된다면은 그 안에 있는 독소가 간으로 문맥을 타고 흘러가게 돼 있습니다. 장에서 흡수가 돼서 문맥을 타고 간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간에서는, 간은 해독하는 기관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체에 들어오는 독을 다 걸러주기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간이 자꾸만 독이 많이 쌓이고 많이 쌓여서 해독 기능을 잃게 되고 과부하가 된다 그러면은 그 독이 간에서 해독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간에 쌓이게 됩니다. 이걸 바로 우리는 지방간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지방간의 원인은 내가 먹은 삶은 섬유질, 내가 먹은 탄수화물, 정제된 탄수화물, 그리고 고기, 가공식품들, 탄산음료 이런 모든 것들이 지방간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음식을 끊고 그 다음에는 지방간에 있는 우리 간에 낀 지방을 해독할 수 있는 영양을 공급해 줘야 됩니다. 우리 간에 낀 지방을 해독할 수 있는 음식은 바로 채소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4가지 채소인데 이건 바로 당근, 비트, 오이, 그리고 밤미나리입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아주 풍부합니다. 강력한 해독제입니다. 그리고 칼슘과 마그네슘도 아주 풍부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 인체에 들어와서 강력한 해독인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 비트에는 염소가 있습니다. 이 염소는 소금에 있는 염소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간을 정화시키고 우리의 신장을 정화시키는 아주 중요한 영양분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오이입니다. 오이는 강력한 이뇨작용을 통해서 우리 인체에서 독을 밖으로 이뇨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밤미나리가 아주 중요한 영양인데 이 밤미나리에는 칼슘도 많고 마그네슘도 많고 철분도 많고 그래서 우리 인체를 아주 효과적으로 해독해주고 항염해주지만은 더 나아가서는 캄펜이라는 강력한 항염제, 즉 해독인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캄펜은 강력한 해독인자 역할도 해주지만 더 나아가서는 골다공증을 치료해준다는 연구 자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밤미나리에는 베타피렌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제, 항염제가 들어가 있는데 이 또한 우리 인체에서는 강력하게 해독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베타피렌이라는 것을 연구를 살펴보면 인지 기능을 개선시켜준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스틴이라는 영양이 있는데 이 미리스틴이라는 영양은 강력한 해독인자 역할도 하지만은 우리의 모세혈관을 확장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서 독소를 유해 성분의 흡수를 저해하고 독소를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 또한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4가지 채소를 같이 먹으면은 지방간을 해결하는데 탁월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4가지 채소를 먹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아주 중요한 영양을 살아있는 상태로 먹어야지 우리 인체에 들어와서 각각 할 수 있는 역할을 해내게 됩니다. 이 영양을 우리가 삶거나 찌거나 또는 다른 방법으로 먹게 된다면은 그 영양분이 어느 정도 파괴되거나 아니면은 변형이 돼서 우리 인체에 좋은 영양으로 들어오기보다는 오히려 독소나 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생으로 먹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생으로 먹을 때 우리가 소화도 잘 되고 흡수도 잘 되고 인체에 부담이 되지 않는 방법은 바로 생즙으로 내서 먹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생즙을 낼 때도 꼭 녹즙기를 써서 그 안에 있는 이 좋은 많은 영양들이 제대로 빠져나와서 우리 인체에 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만들어서 먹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지방간에 좋은 주스를 밤미나리즙을 오늘 만들 텐데, 밤미나리즙의 레시피는 당근 160g, 그리고 비트 40g, 오이 100g, 그리고 밤미나리 60g입니다. 그럼 제가 이제 밤미나리즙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당근은 끝이 뾰족하게 쓰면은 아주 쉽게 잘 갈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밤미나리가 엄청난 영양이 있어요. 근데 꼭 반미나리를 쓰셔야 됩니다. 노미나리를 쓰시면 안 돼요. 반미나리를 쓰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비트, 그리고 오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섞어서 이렇게 짜주면은 잘 짜줍니다. 부드러운 섬유질이 있는 것과 강한 섬유질이 있는 것을 또 섞어서 짜면 아주 잘 짜주고요. 이 비트에 있는 염소가 강력한 정화 작용을 합니다. 간을 깨끗하게 해독해주고 또 신장을 깨끗하게 해독해줘서 인체에 있는 쌓인 독소를 원활하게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 잔의 밤미나리즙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밤미나리에 있는 강력한 해독제, 당근, 비트 안에 있는 또 강력한 염소, 오이에 있는 강력한 이뇨제가 인체의 독소를 해독하고 밖으로 내보내는 해독 이뇨작용을 아주 원활하게 잘 해내게 됩니다. 이 밤미나리즙을 마시는 방법은 식전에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흡수가 아주 잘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식전 1시간 전에 200cc를 딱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감사합니다.